참여를 유도하는 프로젝트 형식으로 진행하는 수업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하면서 듣는 것보다는 확실히 얻는 게 훨씬 많기는 해요.
되지. 뭐냐, 그래 끝까지 한번 가보자.
진짜.
네가 내 이름 모른다 해. 내 왼쪽 엄지손가락 건다. 넌 뭐 걸래? 이렇게까지 피를 봐야겠어? 쫄리냐? 쫄린 건 내가 아니라 너겠지? <laughs> 이 형제 쌔바닥 놀리는 거 보소.
우리가 아이들을 가르칠 때 말수가 적거나 내성적인 아이들은 교육에 관심이 없거나 아무 생각이 없다고 판단하곤 합니다. 만일 이렇게 판단한다면 여러분들은 이 편견으로 아이들을 망칠 수도 있을 겁니다. 아이들은 관심이 없는 것이 아니라 언어로 표현하는 것에 관심이 없을 뿐입니다. 아이들은 자신의 생각을 어떻게 표현하는지 그 내용을 함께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가르치려는 내용을 A라고 가정하고요. 가르치는 우리를 B, 그리고 가르치는 대상을 C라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A라는 내용을 B라는 맥락에서 가르치려고 합니다. 그렇지만 엄밀히 말하면 아무리 같은 A라는 내용이라도 우리가 처한 B의 상황과 상대방의 C의 상황은 결코 같을 수가 없을 겁니다. 그렇다면 가르침의 효과를 발휘하기 위해서는 B의 맥락에서 A를 전하는 것이 아니라 A를 C의 맥락으로 밀어넣어서 그 속에서 표현하게 하는 것이 중요한 생각입니다. 이것이 교육학자들이 입을 모아서 말하는 학습 전이, 이것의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한 분야에서 습득한 내용을 다른 분야에서도 발휘할 수 있는가, 이것이 학습 전이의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정리를 한다면 A를 C에게 가장 효과적으로 가르치는 방법은 가르치는 B의 맥락이 아니라 C의 맥락에서 적용하도록 밀어넣는 겁니다. 그렇다면 아이들에게 A를 던져주십시오. 조용하고 말수 없었던 아이들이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여러분들께서 보게 되실 겁니다. 저는 수업을 할 때 일방적으로 전하지 않으려고 아이들에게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는 편인데 학기 중에 거의 말을 하지 않았던 아이들에게 A를 밀어 넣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어떻게 표현하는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은 수업에 관심이 없었던 것이 아니라 언어로 표현하는 것에 관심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아이들에게 10계명의 제6계명 살인하지 말라는 내용을 설명한 것이 아니라 아이들의 맥락에 넣었을 때 아이들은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우리 자기 뭐 하고 있을까? 응? 뭐 하는 거야? 서걱 서걱 서걱. 깜짝 놀래켜줘야지. 누구게?
이런 누굴까? 손가락에 반지가 없는 거 보니 남인이구나.
장난하면 못 꺾어버린다.
당연히 농담이지.
그러면 이제 맞춰봐.
야, 자냐?
어, 잠깐 졸았네. 요즘 너무 피곤해서 말이야.
이제 대답해.
질문이 뭐였지?
뭐긴 뭐야, 내가 누구냐고.
아, 누구긴 누구야. 우리 자기지.
이 형제 머리 쓰는 거 보소.
자기 이제 손 치워줘. 눈알 뽑힐 것 같아.
자기 누구?
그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야. 자기가 누구냐니?
닥치고 이름 말해.
전화 찬스.
그딴 거 없어.
너 진짜 내가 모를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수작 부리지 마, 이 형제야.
너 진짜 날 의심하는 거야? 맞지?
이름 말하는 게 그렇게 어려워?
이건 이름의 문제가 아니야. 우리 신뢰의 문제지.
오냐, 그래, 끝까지 한번 가보자. 네가 내 이름 모른다 해 내 왼쪽 엄지손가락 건다. 넌 뭐 걸래?
이렇게까지 피를 봐야겠어?
쫄리냐?
쫄린 건 내가 아니라 너겠지?
<laughs> 이 형제 쌔바닥 놀리는 거 보소.
마지막 기회 줄 테니까 이 손 떼.
마지막 기회는 내가 너한테 주는 거야.
이제 더 이상 돌이킬 수 없어. 그래도 상관없는 거야?
오냐, 내가 바라던 바다. 오늘 우리 둘 중 하나는 뒤지는 거여잉.
셋 세면 동시에 우리가 첫 키스했던 장소 말하는 거다.
<laughs> 고작 생각이 난다는 게 그거냐, 이런 귀여운 형제.
쫄리면 돼지던지.
아가리 그만 놀리고 시작하자.
하나.
둘. 기도하냐.
가기 전에 마지막 한마디만 하게 해주라.
혀.
손이 많이 거칠어졌구나. 윤시온.
틀렸어, 이케.
셋 세면 동시에 우리가 첫 키스했던 장소 말하는 거다.
<laughs> 고작 생각이 난다는 게 그거냐, 이런 귀여운 형제.
쫄리면 되지.
아, 이런 식으로 계획을 짜자 막 이런 약간 여러 가지 계획들이 오가면서 아, 그러면은 더빙을 하자. 이제 직접 참여하는 게 아무래도 그냥 이렇게 앉아가지고 추워갖고 팔짱 끼면서 약간 아, 그렇구나 하면서 듣는 것보다는 확실히 얻는 게 훨씬 많기는 해요. 진짜 이게 솔직히 말해서 그냥 듣기만 하면은 며칠 지나서 다 까먹어버리잖아요. 그래가지고 참여를 하면은 추억으로도 남고 기억에 더 많이 남는 것 같기는 해요.
이 프로젝트는 사실 저희가 일주일 만에 준비를 했어요. 왜냐면 시간이 제가 시험을 보고 저희 발표하기 전에 시험을 보고 그 다음에 한 3일 남았을 때 그때서부터 준비를 서두르게 하게 돼가지고, 그리고 확실히 실제로 참여하니까, 그리고 애들이 또 각각 발표하는 프로젝트 아니면은 뭐 발표 그런 걸 들어보니까 좀 더, 아, 애들은 이렇게 했구나, 이렇게 창의성을 발휘할 수 있구나, 좀 그런 것도 느꼈던 것 같고요. 그래서 물론 설명만 듣는 것도 어느 정도 이해가 되지만 은서가 얘기했던 것처럼 좀 금방 까먹기 마련이어서 그런 참여를 유도하는 프로젝트 형식으로 진행하는 수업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